안녕하세요, 롤체하는 유튜버 hakong 입니다. 오늘은 이번 패치 최대 수혜자 썸뜩한 힘 리롤덱 영상 준비해왔습니다. 재밌게 끝까지 봐주시고 구독과 좋아요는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 그럼 게임 시작하겠습니다. 공동 선택 아이템 판이네요. 이 판은 아이템이 많은 판이라 리롤덱도 괜찮고 피극 하나도 재밌을 것 같네요. 한번 생각해 두고 플레이해 보겠습니다.
진짜 바나나일 줄은 몰랐죠?
오, 쇼진의 요술사가 지금 삼요술사가 벌써 준비가 됐어요. 아, 이 신드라 두 마리도 사고 싶긴 한데 신드라도 지금 이번 패치로 버프를 많이 먹어서 아, 순찰을 좀 해보니까 요술사 쪽은 이미 많이 모인 것 같, 지금 각을 보고 있는 것 같아요, 사람들이. 음, 돈 나오면은 신드라 사보도록 할게요. 슬큰지 우선 좋고 돈 나왔고, 이러면 정리하면서 신드라 사고 넘어가겠습니다. 좋아요. 자, 돌려보고 고민도 없이 조련사입니다. 이건 마도사. 이러면은 요술사 기물들 정리하면서 썸뜩 받아주도록 할게요. 이러면은 카시까지는 reroll 할 필요가 없어서 좋습니다. 쇼진의 복원까지 바로 만들어주고 스택도 좀 쌓아보면서 넘어가 보도록 할게요. 이자까지 깔끔하게. 어우, 너무 좋아요. 과연 제가 이 판단한 게 옳을지 한번 끝까지 지켜봐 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우선은 좀 연패 운영을 하고 싶었는데 굉장히 약한 팀을 만났어요 지금. 아, 템을 넣지 말걸. 아이고, 이깁니다. 아, 이거 쇼진까지만 넣었으면 더 좋을 것 같아요. 자, 닐라까지 넣어주고 기왕 지금 한번 공짜로 이긴 김에 저는 up 안 치고 한 번 더 이기면 그냥 연승으로 저, 진행하도록 할게요. 그래서 벨트까지 넣어주도록 하겠습니다. 자, 역시 생각대로 될 리가 없죠. 럼블 이성 만났습니다. <laughs> 역시 연패로 전환하는 게 맞을 것 같아요. reroll deck이라. 아이고, 비벼볼 만한 게 아니죠. 다 저쪽은 이성이 붙어서 집니다. 쳐주고 아이템은 신드라 풀템 생각하면서 내셔 가져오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너무 긴장하지 릴렉스.
앨리스까지 붙여놓고 내셔는 만들어주도록 할게요. 스택을 빨리 쌓을수록 제가 후반 value가 높아지니까
내가 왔다.
쳐주고, 와, 아이템을 곡궁, 곡궁 하나 주고 끝내네요 이거를. 씨. 그래도 오십 원 이자 볼 수 있었으니까 럭키비키로 넘어가겠습니다. 아니, 이쪽은 무슨 라이즈가 있어? 자, reroll deck이 원래 좀 반등이 좀 힘든 게 요즘 메타인데 썸뜩은 좀 달라요. 신드라가 스택을 쌓아서 세지는 형태라 신드라는 반등이 가능합니다. 보여드릴게요.
자, 증강 보겠습니다. 썸뜩이나 마스코트 이런 것 좀 나오면 좋을 것 같은데 우선 좀 돌려볼게요. 비문, 복제. 야, 아, 요거는 비문 먹으면서 전투 증강 챙겨주도록 할게요. 곰탱이가 비문이 있으면 또 굉장히 좋아서 요렇게 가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닐라, 쉬바나, 신드라, 모데카이저 요렇게 찾으면서 reroll 좀 해볼게요. 쉬바나랑 닐라까지도 같은 이, 이코라서 reroll 돌리는 김에 좀 붙으면은 많이 도움이 됩니다. 좋아요. 육연패까지 맞아줄게요. 어, 모데카이저 나왔고 쉬바나를 사용할 거라 요렇게 가도록 할게요. 자, 말파이트 소환해주고 조금 더 돌려볼게요. 신드라까지는. 어, 좋아요. 신드라 드디어 붙었어요. 이거 일, 이 다시 일에 나왔는데 이제야 이거를, 야, 너무하네. 자, 차원문대. 이쪽은 제가 이제 말파이트까지 소환이 된 상태라 이길만 하죠. 신드라도 스택을 잘 쌓고 있고, 어, 지금 삼십육 회예요. 지금 삼십 회가 넘어서 이제 슬슬 강력합니다. 좋아요. 유쾌하게 연승 전환 해볼게요. 이겨주고. 오, 뒤집게? 잠깐만. 와, 이하하. <laughs> 야, 연패해둔 보람이 있어요. 이러면은 썸뜩하님 바로 준비할 수 있죠. 이거 브라이어까지 갈 필요도 없습니다. 오, 나미까지 나와주면서, 야, 이거는 엎치고 칠썸뜩 바로 받아주는 것도 방법이긴 한데, 제가 닐라, 신드라, 지금 쉬바나까지 전부 이성 이코 기물이라 저는 육 레벨에서 좀 돌리는 게 더 좋아 보이긴 합니다. 그래도 조금 더 피가 많이 맞으면 칠 렙 가도록 할게요. 우선은 육 렙 reroll로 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선 쭉 돌아보니까 제가 이 삼 코 삼성작을 하려고 하는 것들이 다 빈집이긴 하거든요. 우선은 전부 빈집입니다. 닐라, 신드라, 쉬바나까지 이겨주고, 와, 이게 신드라가 나오네. 나이스. 이러면은 확실하게 육 렙에서 돌려가는 게 좋아 보입니다. 배치는 쉬바나가 가운데 있어야 좀 양쪽으로 뻗어나가면서 뒷라인까지도 좀 밀고 들어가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배치하겠습니다. 좋아요. 이렇게요. 바로 뒷라인 때리고 있죠. 이러면 스택 쌓기 전에 제가 무난하게 이겨줍니다. 좋아요.
너무 긴장하셨다. 릴렉스.
어, 아이템이 우선 좀 돌려볼게요. 닐라. 오, 좋아요. 쉬바나 여섯 마리, 신드라 여섯 마리에, 와, 닐라 여섯 마리까지 너무 잘 붙었는데요, 이거? 아이템은 다음 증강에서 판도라 먹을 수도 있으니까 조금 참아볼게요. 자, 스택도 잘 쌓고 있고 좋아요. 자, 말파이트랑 신드라가 마무리해주는 그림입니다.
좋아요. 오십육 스택 좋아요. 육십 스택부터 또 강해집니다. 증강 볼게요. 아, 플레 요거는 신병 좀 괜찮아 보이거든요. 좀 돌려볼게요. 요건 신병 먹으면서 칠렙 가려고 했던 고민 싹 정리해 버리겠습니다. 그냥.
너무 긴장.
자, 다시 돌려볼게요.
릴렉스.
오, 좀 안 붙네. 지금은 뜨상이 아닌 것 같아서 이렇게 가도록 하겠습니다. 챔복은 브라이어한테 쓰고 싶긴 하거든요. 우선 조금 기다려 볼게요. 아이템도 수맹까지는 바로 처리하도록 할게요. 잠깐만, 이거 저 곰 안 나왔는데요, 이거? 와, 이 버그 진짜 이, 야, 이, 내연승, 아, 곰 화장실 갔나 봅니다. 씨, 지구요. 와, 세긴 셉니다. 신드라 이제 요즘에 다시. 자, 팔렙도 이겨주고. 야, 이게 남네. 우선 먹도록 할게요. 자, 이번에 좀 쳐보도록 할게요. 닐라 남이 붙여놓고 닐라. 아이고, 이러면은 스몰더도 정리하면서 오케이, 닐라까지 우선 붙였고 좋아요. 자, 스테락은 하나 만들어 주겠습니다. 아우, 붙었는데 이게 지네. 자, 좀 더 돌려볼게요.
마법처럼 해친다는 게 뭔지.
야, 씨, 안 붙는데? 크림 라운드 지나서까지는 다 붙여보도록 하겠습니다. 뚱, 이겨주고.
분노의 날개.
자, 좋아요. 우선 다 붙었고, 노라 노라 우선 사둘게요. 우선은 유미도 사용해주고, 이거 팔 렙 단계에 갈리오 넣으면은 삼 요술도 받아줄 수 있긴 하거든요. 거결에 구원까지 아이템도 깔끔하게 마무리했습니다. 치감이 없어서 뇸뇸이 넣으면서 치감 만들어줄게요. 아, 근데 제가 지금 팔 렙에 사실은 스몰더 넣으면서 이 삼용을 받아주고 싶거든요. 그러면은 쉬바나도 분명히 메인 캐리 기물이 되니까 그렇게 좀 하고 싶은데, 저는 갈리오가 나오나 좀 보도록 할게요, 상황을. 자, 팔 레벨에 갈리오 노라 나오면 요술사 받아주고, 스몰더 찾으면은 삼용 받아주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일 등 포텐까지 나올 것 같아요. 이거 브라이어 없이도. 어, 좋아요. 지금 쉬바나랑 지금 볼리베어 굉장히 잘 들어갔습니다, 안쪽으로. 요러면 전투 이겨줄 것 같은데, 아이, 좋아요. 이겨주고. 자, 팔 렙까지 좀 째볼게요, 우선. 자, 지금 강하긴 지금 굉장히 <laughs> 강합니다, 진짜. 아, 이번에 버프 제대로 먹은 것 같아요, 썸뜩덱. 막템은 스테락 먹으면서 닐라도 풀템 만들어줄게요, 그냥. 엎치고 요렇게 우선 넣도록 하겠습니다. 웬만하면은 십 원 이자를 좀 유지하는 게 좋아요. 그래야 다음에 주술도 살 수 있고 해서 십 원까지는 웬만하면 가지고 계신 게 좋습니다. 자, 이쪽은 아까도 제가 쉽게 이기긴 했는데, 와, 근데 볼리베어 지금 미쳤네요, 진짜. 피통. 이겨주고. 아, 이쪽에 달콤 보상을 달달하게 받고 있어서 저쪽이 좀 위험해요, 지금. 자, 우선 갈리오가 먼저 나왔으니까 이렇게 삼 요술사 그냥 먼저 받아주도록 할게요. 아이고, reroll. 와, 피오라, 와, 씨, 피오라 여, 지금 여덟 마리. 이건 저도 피오라 찾으면서 견제해 볼게요. 피오라 찍어놓고. 아, 근데 저기 챔복이 있어갖고 의미가 있을지 모르겠네.
학자덱도 깔끔하게 정리해주고요. 그럼 저도 나미를 삼성작을 봐야 되는 건데 우선 reroll 횟수도 많고 돈도 낙낙해서 지금 볼만합니다. 나미 저도 삼성. 자, 우선 피오라, 그웬 견제하면서 돌려볼게요. 챔복 하나 더. 스몰더가 나왔네. 저는 나미랑 피오라 견제해볼게요. 와, 안 나온다 이거. 저는 아까 생각했던 대로 우선은 스몰더 넣으면서 가는 게 좋아 보이거든요. 이거 복제기 쓴 거는 제가 다음 턴이 이 사람이라서 좀 세게 때리고 싶어서 복제기 썼습니다. 전투는 제가 이길 게 확실한 거라 최대한 빨리 때려서 빨리 죽이는 것도 방법이거든요, 이거. 아, 쉬바나 일하죠. 이러면 바로 이제. 미쳤다, 미쳤어. 아, 좋다, 좋아. 아주 쉬바나 딜량 보세요. 삼용 들어가면 저 쉬바나가 미쳤습니다. 진짜 용됩니다, 용. 자, 우선 또 돌리면서 견제해보고. 아차, 안 나오네. 오, 좋아요. 피오라 한 장 제가 우선 집어두고. 와, 피오라 하나, 그웬 하나 남았네요, 저쪽. 집어넣고. 야, 우선은 당장은 못 뽑았나 봅니다. 자, 우선 요쪽은 제가 쉽게 이길 수 있고요. 와, 볼리베어 안 죽는 것 봐. 미쳤다, 진짜. 자, 돌려볼게요. 아, 안 나온다. 제발 못 뽑았기를. 좋아요. 우선 돈을 다 털었는데 못 뽑은 것 같아요. 그웬도 팔면서 뽑고 있는 것 같은데, 이러면은 제가 이번에 확실하게 이기려고 피오라도 팔면서 브라이어까지 깔끔하게 넣어주도록 할게요. 야, 이거를 팔고 찍길 안 하네. 이렇게 되면 제가 뭐 이길 것 같죠, 무난하게. 아, 이 판 진짜 깔끔하게 너무 잘했다, 진짜. 뭐 상대가 안 되죠, 이러면 전투는. 이겨주고 지지. 오늘은 이번 패치 최대 수혜자인 리롤 썸트카님 영상 준비해왔습니다. 영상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꼭 같이 부탁드립니다. 롤체하는 유튜브 hakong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